네, 안녕하세요. 네, 저는 IFBB 프로 어, 그리고 칼로바이 후원 선수인 박근우입니다. 네, 반갑습니다.
최근에 프로카드 취득하셨는데 시합장에서 분위기가 어땠나요?
시합장 분위기는 아무래도 좀 이제 프로카드가 걸린 시합이다 보니까 어, 선수분들 다 좀 예민하면서 다들 좀 긴장을 이렇게 많이 하신 것 같아요. 이번 대회 좀 분위기가 좀 특징이 어, 출전하신 선수들도 그렇고 이렇게 뭐 도와주러 오신 서포터분들도 그렇고 예전에 좀 엘리트 시합 뛰시던 대보협 선수분들이 많으셔가지고 조금 예전에 제가 이렇게 엘리트 시합 뛸 때의 느낌이 좀 많이 났었던 것 같습니다.
어느 정도 순위를 예측을 하셨는지,
어, 아무래도 순위를 그 예측을 안 할 수가 없는 게 아무래도 좋은, 비교 심사할 때 좋은 선수가 거의 가운데 있기 때문에 제가 계속 가운데 있었어가지고 이번 시합에는 좀, 아, 좀 몸이 나쁘지 않구나라는 좀 생각을 조금 했었습니다.
반응이 어땠는지,
뭐 반응도 반응인데 먼저 좀 이렇게 기대를 많이 했다는 이런 좀 응원의 메시지도 많았었고요. 기분 좋게 좀 이렇게 뭐 예상했다라든지 뭐 이렇게 좀 당연하다라는 좀 말씀을 많이 해주셔가지고 기분이 좋았습니다.
부모님이 자랑스러워하셨겠어요.
네, 아무래도 부모님 이번에 좀 제가 시합을 나오고 나서 이제 부산에 하게 돼서 처음 오셨는데 이렇게 프로카드를 따게 돼서 좀 많이 좋아하셨던 것 같습니다.
그럼 그때 가장 먹고 싶었던 음식이
아, 다이어트 할 때요. 다이어트 할 때는 제가 평소에는 뭐 끼니 술을 많이 먹다 보니까 평소에는 음식 생각이 잘 없는데 이제 다이어트를 하게 되면은 좀 단 음식이라든지 좀 빵이라든지 많이 먹고 싶죠. 다이어트 할 때만.
시합 끝나고 나서 가장 드시고 싶었던 음식이 뭐가 있을까요?
어, 아무래도 시합 끝나고는 이제 시합 직전부터 수분 조절을 하기 때문에 아무래도 갈증이 좀 심해서 좀 탄산이 제일 먹고 싶고, 그리고 이제 뭐 아이스크림이나 뭐 이런 단 게 좀 많이 땡기죠. 일단은 뭐 갈증이 제일 심한 것 같아요.
다이어트를 위해서 이것까지 해봤다 하는 게 있을까요?
어, 다이어트를 위해서보다는 어, 이렇게 몸을 만들기 위해서 술을 이렇게 한 번도 먹지 않고 이제 몸을 만든 것 같아요.
금지?
근데 그거를 이제 주변 분들이 좀 대단하다고 말씀 많이 해주시더라고요.
몇 개월 정도 안 드신 거예요?
어, 술이 제가 몇 개월이 아니라 거의 스무 살 이후로 한 번도 안 마신 것 같습니다.
운동인으로 살아오면서 가장 힘들었던 순간이 있을까요?
어, 아무래도 이제 이 보디빌딩 하는 운동이 운동만 이제 운동이 다가 아니기 때문에 운동 외적으로 식사 관리나 생활 습관이 잘 유지가 돼야지 이렇게 몸이 나오는 거라서 아무래도 운동보다 이제 운동 외적으로 그런 생활하는 부분이 제일 힘든 것 같아요. 예를 들어서 뭐 아무거나 뭐 먹지도 못하게 되고 운동에 맞는 이렇게 스케줄을 유지를 해야 되기, 되다 보니까 좀 운동 외적인 부분이 아무래도 제일 힘든 게 아닐까 싶습니다.
사회생활 같은 거 말씀이신가요?
네, 아무래도 그렇죠. 일단 시합 준비할 때는 거의 뭐 대인관계를 하기가 좀 힘들 정도로 아무래도 좀 타이트하게 식단을 하기 때문에 그런 부분이 아마 제일 조금 힘든 것 같습니다. 네.
보디빌딩 꿈나무들에게 해주고 싶은 말이 있을까요?
이제 시작하시는 분들이 아무래도 뭐 유튜브나 뭐 에스엔에스 이런 거 때문에 정보의 과잉의 시대이다 보니까는 좀 빨리빨리 뭔가 좀 하려고 하는 게 있는 것 같아요. 근데 아무래도 이 운동은 조금 이렇게 긴 시간이 필요하거든요. 너무 빨리빨리 이렇게 한다는 마음가짐보다는 좀 시간을 두고, 그리고 일단 하루하루 좀 꾸준함이 되게 중요하기 때문에 뭐 식사적인 부분이나 뭐 운동을 잘하는 것도 중요하지만 꾸준함과 성실함이 제일 중요하고 길게 좀 시간이 필요하다는 거, 이 부분을 조금 제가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. 어, 선수로서의 이제 최종 목표는 이제 이승철 선배님처럼 오픈 보디빌더로서 프로쇼에 참가를 하고, 어, 그리고 올림피아 무대까지 뛰어보는 게, 어, 일단은 제 선수로서의 최종 목표입니다. 네, 시청자분들께 마지막으로 운동 너무 조급한 마음에 좀 빨리빨리 하려고 하지 마시고 시간을 두고 좀 운동이라는 걸 좀 즐기면서 건강 해치지 않으면서 꾸준히 좀 길게 보고 하셨으면 좋겠습니다. 그럼 지금까지 칼로바이 후원선수 박근우였습니다. 감사합니다.